오늘은요, 우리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라. 갈보아산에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진리를 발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앞길이 밝히 보여지는 귀한 일들 경험하는 새벽 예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어, 사무엘하를 이제 시작했는데 사무엘하는요, 아말렉 사람이 다윗을 찾아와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과 세 명의 왕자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하고 그 참사 소식에 대한 바, 다윗의 반응으로부터 사무엘하가 시작됩니다. 이것은요, 다윗의 나라가 시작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다윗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겁니다. 다윗의 나라는 어떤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 누군가가 죽었을 때 어떻게 우는 나라인가, 어떤 죽음에 우는 나라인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지요. 세상은요, 지금도 평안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식들은 늘 힘들고 어려운 소식, 어디에 전쟁이 났다, 그래서 얼마의 군인이 죽었다, 누가 교통사고로 다치거나 죽었다, 이런 소식들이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늘 사건 사고가 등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반응은요, 때로는요, 지역에 따라, 성별에 따라, 세대에 따라 제각각이죠. 아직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한 겁니다. 월드컵 말고는요, 함께 울고 웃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누군가는요, 삼 년 동안 걸었던 꿈이 무너지는 소리였지만 누군가에게는요, 자꾸 분란을 일으키는 미꾸라지 한 마리가 사라졌다는 또 좋은 소리였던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함께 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영광을 회복을 못했지요. 아말렉 사람은요, 이제 다윗을 부추기는 거지요. 사울이 죽었습니다. 요나단과 우리 두 명의 왕자가 더 죽었습니다. 이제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내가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왕이기 때문입니다. 사울과 왕자들의 죽음은 당신에게는 찬스입니다. 돌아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다윗의 가려운 곳을 살살 긁는 거지요. 그런데 다윗은요, 반응이 너무 놀랍지요. 옷을 찢고 금식합니다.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이 너무 슬프다는 거지요. 다윗은요, 그들의 죽음을 기회로 삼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성통곡하는 거죠. 그러자 신하들도 따라오는 거죠. 지금 우리는 울어야 하는 때구나. 신하들도 다윗의 울음을 통해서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이 슬픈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의 불행을요, 기회로 삼지 않아도 우리에게 기회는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같은 노회 목사님이 옆에 교회가 무슨 문제로 시끄러워져서 갑자기 우리 교회 사람이 몰려왔어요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귀가 솔직, 솔, 솔깃한 거지요. 사실 부럽다라고도 생각했는데 그 목사님이 결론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이 나에게 제일 조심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이게 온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옆에 교회 목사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누군가 망해라 망해라 하지 않아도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부흥되는 게 교회죠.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누군가의 불행을, 누군가의 슬픔을 함께 슬퍼할 줄 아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요, 요즘 아이들 학폭 사건 기사를 보면은요, 요즘 아이들이 어, 피도 눈물도 없는 아이들 같다. 어디서 저런 괴물 같은 아이들이 태어났을까? 우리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그러나 사실은요, 잘못은 어른들에게 있는 거지요. 어른들이요, 누군가의 죽음을 자꾸 이용하는 겁니다. 어른들이 누군가의 불행을 기회로 삼는 것을 보니까 우리 아이들도요, 약한 친구들의 불행을 그들을 괴롭히면서 희열을 느끼는 거지요. 다윗이 다스리는 나라가 이제 제대로 된 나라인 이유는요, 사울의 죽음, 또 친구인 요나단의 죽음을 개인적으로 슬퍼할 뿐만 아니라 또 자신의 족속 유다 족속에게 노래로 작곡 작사를 해서 가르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칠 절부터 읽어볼게요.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배우는 것은 우는 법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참는 법을 배는, 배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는 것을 배우는 거지요. 울지 않는 아이는요, 엄마 젖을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나는 배가 고파도 참으리라. 울지 않으면은요, 엄마는 절대로 젖을 물려주지 않는 거지요. 기도의 기본도 울음 아닙니까? 울어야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다윗의 나라가 시작될 때 군가를 작성하거나 뭐 새마을 노래 같은 활동가를 작성하지 않고 전임자의 죽음을 슬퍼하는 애가를 부르면서 이 슬픔에 동참하면서 다윗의 나라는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나라가 좋은 나라인 거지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어, 제목이 활노래입니다. 사울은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고 자결하지요. 또 활 시위가 날아가는 소리를 들으면 얼마나 슬픕니까? 휘잉 하면서 날아가면 정말 그 마음이 슬픈 것 아닙니까? 다윗은요, 노래의 제목을 활 노래라고 짓고요, 야살의 책에 올립니다. 그런데 여기 야살의 책은요, 의인의 책이라고 하는데 어, 요게 굉장히 올렸다는 내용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이 야살의 책에 대한 내용은 여호수아 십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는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매. 지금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과 싸우는데 전쟁의 승기를 잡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의 승기를 잡았는데 하필 해가 지는 겁니다. 당시는요, 지금처럼 스물네 시간 전투하던 때가 아니죠. 밤에는요, 전쟁이 중지됩니다. 강제로 휴식을 취하는 거죠. 지금 여호와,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기도하지요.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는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그랬더니요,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십삼 절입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 야살의 책은요, 영웅에 대한 이야기 아닙니까? 태양을 멈추고 시간을 멈추고 이긴 전쟁사에 대해서 기록된 겁니다. 다윗이요, 야살의 책에 기록하라고 명령한 것은 사울의 죽음과 우리 요나단의 죽음을요, 우리 어, 이 전투, 기브온 전투와 동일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의 죽음은 단지 못된 왕이 죽은 게 아니라 영웅적인 서사의 일부다. 이 영웅의 죽음이다. 우리가 슬퍼하자. 이렇게 딱 못을 박아버리는 거죠. 우리 두 번째도 한번 우리 이 노래 후렴들이 있는데 이 노래는요, 천천히 읽어보면 후렴이 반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도 읽어보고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반복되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십오 절입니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이십칠 절입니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반복되는 후렴은요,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사실 이것이 애가의 중심 내용인 거죠. 다윗은요, 사실 요나단의 죽음은 슬퍼할 수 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였고 그동안 이 요나단이 형처럼 이 다윗을 얼마나 챙겨줬습니까? 여자친구처럼 챙겨줬는데 이 사람이 죽은 것은 슬퍼하는 것은 당연한 거지요. 그러나 사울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은 왠지 앞뒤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를 아는 사람이라면 왜 사울의 죽음까지 이렇게 꼭 끌어들여서 슬퍼하는가? 다윗이 그냥 맘 좋은 사람인가? 바보여서 그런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가? 또 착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요, 이 노래를 통해서 개인적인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울의 슬픔을 보는 겁니다. 사울도요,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아닙니까? 메시아지요. 그러나 실패한 메시아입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굉장히 큰 손해인 겁니다. 기름 부음 메시아가 실패하고 전쟁에서 죽었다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고요, 하나님 일에 굉장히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요, 이 일을 자신의 개인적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본 슬픔으로 함께 울게 되는 겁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슬픔에 대해서 하나님의 입장으로 한번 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러시아 전쟁 뭐 이런 것도 우리 보면서 아, 하나님이 그곳에 있는 많은 젊은 병사들이 죽어가는 거 얼마나 안타까워할까. 우리 아이들이 학교도 못 다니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거 얼마나 안타까워할까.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일 같지만 우리는 또 슬퍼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시대에요, 왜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죽습니까? 왜 코로나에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죽었는지, 이들은 이것은요, 단지 정치적 논리, 경제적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내 개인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우리가 또 슬퍼해야 되는 거지요. 우리 예레미야 애가서에 보면은요, 어, 전 국민이 나라인은 슬픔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겁니다. 슬픔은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통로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슬퍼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그러한 마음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 불러주셔서 우리가 왜 울어야 되는지, 다윗이 왜 울은, 우, 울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갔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많은 사건과 사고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메말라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개인적인 슬픔만 슬퍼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슬퍼하는 일을 나도 슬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수였던 사울의 죽음조차 슬퍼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예배에 주님 앞에 부르짖는, 울음으로 부르짖는 저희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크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슬픔 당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보며 나도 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며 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내 개인적인 정말 슬픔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울 수 있는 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름 부어 받았다고 하지만 또 넘어지고 쓰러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그런 슬픔들이 있습니다. 주여 주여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 아버지 죽어져가는 사람들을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살려주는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환우들이 많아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